어, 좋아, 좋아. 어, 뭐, 뭐야.
제가
네. 이거 문제라고. 내가 문제야. 이거 문제가 없는 문제. 문제가 문제가. 어, 나 뭐야. 나 아니,
기억자.
어, 야, 너 이거 먹고 와.
돌 하나 다운했어. 1 살았어요. 격자에서 올라왔나?
맞아.
아, 컴퓨터에 나 계속 깎는다고.
1 다운. 격골.
안녕하십니까? 위치 변환 설치 완료. 아바다 날 막아보시지. 나 불붙었어. 날 건드리면 안 될걸. 또 돌게. 위치 변환 완료.
아, 방금 디바공으로 비비지?
보시지.
이 블랙 뚜껑 따위 먹지 않겠어.
메르시궁 94%. 메르시궁 찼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솔저도 궁 있네. 자리야 궁 차고. 아,
날 막아보시지.
종료. 점수 0대 2. 공수 변경.
아, 야, 왜 맨날 치냐, 나? 아, 짜증나네. 몰라, 열심히 잘 하는 것 같은데, 뭔가 계속 따는 것 같은데, 아니야, 맨날 지는 것 같아, 요즘. 한 판만 하고 나가서 그런가? 이길 때도 있는데, 반반인데 그냥 지는 게 더 짜증나서 이게 뇌리에 많이 남는 걸까? 어, 여기는 뭐? 그냥 말해봐. 여기는, 이 맵은? 이 맵은 공격 맵이다? 아, 간장 뭔 소리야, 이거.
아니, 느린 캐릭터가 좋은 맵도 있나?
귀 아파, 귀 아파. 없지. 요즘 메타인 아니야. 요즘 메타인 없어. 맥크리는 쓰레기고, F tier야, 내가 보니까. 아니, 하나무라 어디가 좋냐, 또. 하나무라 거기요? 입구 딱 거기서 탁 트여가지고 맥크리가 궁 쓰기만 좋고, 2층이랑. 그거 말고 맥크리 좋은 맵 뭐가 있지? 아, 모르겠다. 아무튼.
아니야, 맥크리 안 좋아. 맥크리만 계속 해봐. 아, 맞아. 여기 토리사 좋아. 토리사 심해 좋아. 내가 깜빡했다. 말해놓은 걸. 아까 졌거든. 우리 밴드 6인파 부계로 멤버가 엄청 화려했거든? 5명 금화였던가? 나랑, 원래 그렇게 가면은 거의 안 지는데, 딱 2맵 한 판 졌어. 이게 아마, 심해 때문에 졌어, 심해 때문에. 아, 이 맵 겁나 오래 한단 말이야. 뒤태찡. 아, 그거? 아니야, 아니야. 메르시 했으면은 우리가 이겼을 수도 있지. 이겼을 확률이 높지, 확실히. 마리아 메르시는 워낙 든든하니까. 어이, 봐봐. 어?
죽지 않아요.
이러면 수비측이 좀 유리할 건데 리스폰 돼서 오지 않나 이제? 빨간 팀? 그렇지, 오네. 그러면 수비측이 유리하지. 에이, 심해가 좋으니까 아까 우리가 당했거든. 그러니까 아솜님 바로 심해 꺼냈잖아 지금. 아까 우리가 여기 당해서 <laughs> 심해 당해서 졌어.
충전 중이에요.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어, 경쟁에서 아까 부계로 6인파 했다니까. 나랑 마리아랑 아솜님이랑 킹이랑 똑강님이랑 또 한 명 그 마리아 지인분 이렇게 해서 여섯 명 했는데 어지간하면 안 지는데 심해 때문에 한 판 졌어. 딱 바로 하시네. 뭐야? 카스 접었는데 아직도 초대가 오네. <clears throat> 이 맵은 리퍼가 짱이지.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리퍼 윈선 넣고, 윈선 있네.
찾으셨나요?
리퍼 윈선 넣고, 어차피 파라가 필요가 없어. 맞아. 킹이 말이 맞아. 여기 뭐 쏠 때도 각도 안 나오고 2층에서 각이 안 나와. 파라가 쏠 수 있는 각이. 솔저도 좋고.
찜퍼, 찜퍼.
아, 내가 리퍼로 이겼어야 간장이가 저런 말 못할 텐데. 근데 여기 진짜 좋아, 리퍼. 많이 써. 오, 한 방에 뚫어버려. 근데 이거 빨리 깨야지, 순간이동기. 깨졌네?
아, 메르시.
오, 킹. 이건 일단 한 명 걸 죽었고.
아나 궁 찼다. 이거 조심해야겠다. 과연 아나 궁이 어디로?
아, 이건 뚫렸어, 이거는. 이건 안 돼. 이건 뚫렸고.
어디까지 했어?
와, 뚜껑님 잘하는데?
어, 형님도 이거 우리가 경쟁전 하면은 뚜까님 딜러를 양보하시거든? 그러니까 지금 본능이 그 딜러 본능이 지금 한창 딜러 하고 싶은 나이지. 어, 난 나이도 많은데 왜 딜러가 하고 싶지 근데? 응, 나이값 못해. 어, 메르시 물렸다 이거.
잘해 하시면 돼요.
응? 아니야, 자리아는 메타에 안 맞아. 안 좋아, 안 좋아.
아, 여기 또 있는데.
근데 간장이가 좀 그 뭐야 특출나게 잘하니까 좀 뭐야 자리가 먹히는 거지. 마스터 티어만 가도 잘 안 먹힌걸? 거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다 합이 맞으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솔큐 솔큐 막 이렇게 하던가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 죽으면 끝나는데 이거? 아이고.
어?
A도 되게 오래 걸린 것 같은데.
더 빨리
어, 이거 큐가 궁 잘 썼네 이거. 큐가 여기가 공격 맵이야 원래. 그래갖고 오래 걸려.
대화가
아, 좀 디테일 그냥 바로 오지. 한두 판맨이 뭐야? 한 판맨밖에 없어 이 세상에. 한 판맨과 두 판맨밖에 없지. 뭔 한두 판맨이 어딨어. 빨리 와, 빨리 끝내 제발. 야? 지하 어디야? 공격 그 B지역 말하는 거야? 한번 볼까? 아, 여기 일로 여기로 가면 뭐가 좋지 근데? 아, 여기 2층 밑에 좋네. 여기 괜찮네. 일로 이렇게 가면 2층에 있는 애들 내려와야 되잖아. 그러면 딜 안 되니까. 그리고 아니면 역으로 이렇게 2층 먹어버릴 수 있겠다. 밑으로 쑥 가갖고 쭉 가가지고 계단 딱 먹어버리고. 어, 그니까. <clears throat> 아, 이거 아솜님 위도난 스트레스 받는데 당하면 졸라 스트레스 받는데.
아, 아까 리퍼공이 잘 들어갔어야 하는데. 그쵸, 형.
언제?
리장 때요.
니한테?
마지막 다리에서 쓰셨잖아요.
아, 거기서 내가 죽었지 않냐 너한테?
<laughs>
나 케어를 안 해주던데.
저 에너지 100으로 지졌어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디바 지나가는 거 보고 딱 쏘는데 애들이 뭐에 어그로가 끌린 거지? 내가 1대2 하고 있었던 거잖아. 그러면은 딴 데서 따줬어야 되는데. 남 탓인가? 아니 근데 내 말이 맞아.
몰라요.
내 말이 맞아. 내가 거기서 안 왔다고 너랑 그 뭐야 1대1 하고 있었잖아. 내가 공 돌 때. 그러면 그거 다른 지역은 그러면 5대 4라는 건데 이겨줬어야지 거기서.
와, 바로 떨어졌다.
뚫렸어. 여기는 수비 위도우도 나쁘지 않더라. 그래서 디테 위도우, 디테 디바이러스 다 위도우 잘하는데 한번 해보지. 근데 B는 수비 위도우는 공격 때 복수할 수도 있겠다. 근데 사실 디테는 다 잘해요. 뭘 해도. 라인도 잘하더라. 아! 이건 아니지. 야야, 잘한다니까 바로 이러면 안 되지. <laughs> 이러면 담당했어. 역시 공격매. 이거는 뚫겠다. 뭐 없지 이거 파란 팀.
아, 이거 겐지도 궁 있는데. 못 막을 것 같아.
못 막아, 못 막아. 이건 안 될 것 같아. 이거 우리 밴드 사람들이 경쟁전에서 이렇게 좀 치열하게 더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니 그렇게 하는 건가? 내전 때 더 잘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아니야. 내전 때가 훨씬 더 치열해. 잘하고. 나는 좀 반대 같아. 나는 경쟁전 때 좀 더, 내전 때도 열심히 하긴 하는데. 아 그래?
아, 아는 사람 패는 게 제일 재밌거든요?
나 내전 때 빠데에서 상대팀에 옛날에 오유팟 막 내전할 때 막 2팟 저팟 막 다 오면 다 털고 그랬는데. 누군가 캐리하겠지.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리장 마지막 때 다리에 어디로 간 거야 나머지 애들은 다? 너랑 아나밖에 없었잖아. 다 날라다니는 애들이었나? 뭐뭐였지?
몰라요? 디바는 저보다 앞에 있었, 다리, 다리가.
그러니까 디바 지나가고 쏘는데 딴 애도 있을 줄 알고 쏘는데.
네. 제가 매트릭스 쓰진 않았거든요?
그냥 버틴 거지 네가. 그냥 방벽 쓰고. 여기서 뽕이 있었더라면. 하지만 우리 팀에는 아나 유저가 없었지. 있긴 했는데 그렇게 하면 조합이 안 맞았지. <clears throat> 아, 나 일찍 가야 되는데 오늘 여동생 때문에. 잘하지 못하겠다. 좀 심해야? 어잉?
그러니까 이 맵이 되게 오래 걸려. 이건. 공격 맵은 특징이지. 어우. 아, 진짜. 큐가 케어가 될 수 있나? 아, 파란팀에서 메이 꺼냈구나. 이것도 나쁘지 않겠다. 왜 안 들어가고 있지? 그거 탱커가 확 들어가줘야 돼, 큐가. 다 잡았는데 왜 안 들어? 왜 거기서 미적대고 있어, 거기서? 루이에.
<laughs> 답답해서 루시우가 들어가.
오, 공 빨치였다. 순간이동이 나왔고. 그러니까 적 한 명 죽으면 그냥 바로 훅 들어가야지. 왜 거기서 망설인 거야? 그 판단이랑 이런 게 빠르게 돼야 돼. 탱커 하는 사람들은 특히.
네, 요즘에 판단은 많이 걸리면 안 돼요. 판단은 한 5초 정도.
5초, 5초는 아니, 그냥 죽는 걸 킬 로그 뜨면 바로 그냥 탱커는 들어가줘야 돼. 죽어도 되니까. 어그로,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 해야 돼. 빠르게 빠르게.
우리 팀 딜러 믿고 내가 죽어도 내가 어그로 끄는 동안 우리 딜러가 딴 애 죽여주겠지 하고 들어가야 돼.
탱커가 들어가줘야지 뭘 좋아하는.
나는 탱커할 때 그렇게 하더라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우야 잘해주네.
윈스턴 잘렸을 때가 순동기를 부숴야 돼.
이거, 메이궁으로 일단 뚫겠다.
오, 이걸 하나님.
오. 오씨.
아, 디바님.
좁은 싸움 자리야도 좋네. 메르시가 포커싱이 전혀 안 되고 있어, 지금. 안 되겠다. 일단 이번 턴은 안 되고, 다음 턴 노려야 되는데, 안 죽으니까 계속 오, 죽었다, 이거는. 갑자기 Q가 다 죽이는데, 갑자기?
<clears throat> 아, 이건
근데 지금 순간이동기가 있거든? 오. 박치기 잼. 아, 여기까지 뚫겠네. 그래서, 여긴 뚫겠다, 여기는. 그, 윈스턴이 궁으로 비비고 있긴 한데, 순간이동기 깨졌나?
윈스턴 다음이 없어.
없네, 없네. 이건 안 되겠다. 메르시가 살금살금.
루시 혼자 왔는데.
아니야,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겐지 궁 있어서 비벼준 거 나쁘지 않아.
자.
그러네. 아, 이거 이러면 꼬였다, 약간. 이거 잡히고 바로 들어가면 위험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바로 들어가야지. 속도 키고. 근데 저 메이가 있거든?
그래서
이게 변수겠는데? 2층 안 간다. 그냥 정면으로 간다.
메이벽이 관전자도 막네. 솔저 오른쪽 위에 너무 프리 딜인가?
이거 안 돼요. 못 들어요.
안 되겠다. 솔저가 프리 딜 나온다. 시기야 포지션 잘 잡았는데. 이거 하면 바로 봐야 돼.
이제 이거 겐지 공키.
바로 그렇지. 겐지가 솔저 봐주고. 메르시 물린 거, 디바가 봐주네. 아, 그거 얘는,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아, 근데 이번엔 빨간 팀 메르시 차례다.
이거 약간 뻘궁이지, 이거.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반가워요.
하나, 트레로 바꿔야 돼, 한 명이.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네, 궁이 워낙 많네. 빨간 팀이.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싸움이 길어.
과연, 여기서 로또가, 오! 터졌어. 로또 터졌어.
저희 메르시 있어요.
로또는 아니고, 한 주택 정도는 터진 것 같아. 로또까지는 아닌데. 일단 둘 잡았거든? 그래서 겐지가 궁 쓰고, 맥크리 피드가.
근데 이거 메이 얼른 안 잡으면, 아, 메이 궁 쓴다 또.
막,
이거 부활 있는데?
무력자탄 막았네요.
막을 것 같다, 이거는. 맥크리 떨어지지 말지, 그냥. 프리딜각 좋아하는데. 메르시 잡아줬고, 루시우가, 마코님이. 오? 뚫겠다, 뚫겠다, 이거 잘하면. 여기서 근데 한 명도 죽으면 안 돼, 파란 팀은. 일단 메이 빨리 포커싱해서 잡아줘야 되고, 잘 비빈다. 윈스턴 죽으면은, 아, 근데 윈스턴 궁 있어, 이거. 한 번 더 비벼. 존나 빡치겠다.
이거 나마님도 거의 다 와가지고.
오, 디바 궁 좋았다. 네, 분리됐거든, 지금? 엉덩이에 선받고.
캬.
잠깐만.
아, 메이가 거점 밖에서 비벼.
네, 겐지가 지금 맥크리 물고 안 놔주는데.
이걸 뚫네.
아, 여기서 1분 48초 동안 막으면 우승인다.
토리 다 해야지.
아, 너무 오래 걸려. 심심하면.
공수 변경.
디아님 딴 데서 보고 계시나?
이번 임무에서
너 한조 날뛰고.
여기는 무슨 가치가 있는 거지? 여기로 오는 거는? 어차피 사람들 여기서 안 막는데? 그, 뭐야, 무중력? 이쪽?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나? 노가치네. 뭐 좀 해보라고 만든 것 같은데, 가치가 없어. 뭐야? 이걸 바로 끝이야? 한 명 따긴 했는데. 힘들겠다, 이거. 어? 디바가 분전하고 있다, 진짜. 오. 아, 근데 힐 밴 기가 막혔다.
1벤 너무 좋다.
아, 잠깐만, 이거 메르시가, 아, 일단 디바가 오긴 왔는데. 어이구. 일단 깨졌고. 한두 번 더 버텨줄 수 있나, 이거?
어우, 디바 생각으로 너무 잘 버텼다.
디바 궁 썼거든, 지금? 아, 방벽 두 개로
메이가 한번 버티고.
라인 잘 넣네, 빨간 팀. 어차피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은 라인도 나쁘지 않지. 아, 망치로 후드려 까면은 그냥 존나 딜이 잘 나오는데. 아, 급해서 1인발 쓰고. 이거는 뚫었다.
최종 점수 4대 5. 최고의 플레이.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